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여덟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이 사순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먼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에서 7절 말씀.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눈물을 흘리는 사람을 본 일이 있으시죠? 누군가 눈물을 흘린다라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비록 내가 그것을 경험하고 내가 겪은 일도 아닌데 같이 마음의 움직임이 있고 또 어느샌가 내 눈가에 이슬이 맺히듯이 눈물이 생기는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공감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타인의 아픔, 타인의 애통함, 때로는 타인의 기쁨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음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입니다. 그리고 선물이죠. 근데 그것이 축복이고 선물일 수 있다는 것은 그저 내가 느낄 수 있거나 또한 함께 그 순간 그것에 대해서 감각적으로 알 수 있다는 것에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어쩌면 내가 느끼고 있는 바, 또 내가 체험하고 있는 그것을 함께 나눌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래서 누군가의 눈물을 내가 함께 씻겨줄 수 있고 또 누군가의 아픔에 함께 공감하며 그와 함께 눈물을 흘려주고 그의 아픔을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위로하고 격려해 줄 수 있는 것. 그것이 어쩌면 공감할 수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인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우리에게는 그 공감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기쁨이 있지요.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것처럼 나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주신 그 공감의 능력을 활용해서 서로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한다는 것은 참으로 귀한 선물이 아닐 수 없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 사도가 디모데가 겪었던 아픔 또는 어려움들을 공감하며 그를 위해 멀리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그에게 주어진 특권이자 무엇보다 서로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이 아닐 수 없을 겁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선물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그 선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로 삼는 것이 이 사순절 우리가 선택해서 가야 할 귀한 길이 아닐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산다는 것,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애통함, 그리고 우리의 그 아픔을 함께 공감하셨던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었던 것처럼 이 사순절을 지나며 우리도 누군가의 아픔을 함께 공감하고 또한 그들의 눈물을 씻겨줄 수 있을 만큼 내게 주신 그 선물을 열심을 다해 쓸 수 있다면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순절을 가장 의미 있게 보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서 여전히 전쟁과 기근과 그리고 여러 어려움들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우리가 함께 공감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눈물을 씻겨줄 수 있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특권, 그 선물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이 사순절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 우리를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눈물을 흘려주시며 그 공감의 축복을 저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순절의 기간 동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저희도 그 공감을 함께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그 길을 선택해서 걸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 누군가의 눈물을 기억하며 그를 위해 기도한 적이 있나요? 이를 통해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체험한 일이 있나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는 무엇인가요? 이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